안녕하세요, 도토리 친구들, 토리입니다. 오늘은 미니 팝잇 말랑이 랜덤 박스를 준비했어요. 체크리스트와 정품 인증서도 함께 들어있어요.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봉투를 한번 뜯어볼게요. 과연 어떤 말랑이가 들어있을까요? 하트 팝잇 말랑이가 들어있네요. 다른 봉투들도 하나씩 뜯어볼게요. 푹신푹신 미니 팝잇 말랑이와 랜덤 봉투를 같이 만들어 볼까요? 토리와 만들기에서 제공한 무료 도안을 준비합니다. 도안에는 앞면과 뒷면, 옆면 그림이 있어요. 색칠부터 해줍니다. 앞면과 같은 색으로 뒷면도 색칠해 줄게요. 동그라미에 그림자를 그리면 팝잇처럼 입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을 덧칠해서 음영을 만들어줍니다. 마카를 사용하는 친구들은 색칠 후 다 마른 상태에서 한 번 더 덧칠해주세요. 파인애플도 색칠합니다. 다음은 옆면에 붙일 종이를 색칠해주세요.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만들고 싶은 친구들은 옆면은 생략하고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도안에는 유니콘과 키티 팝잇 그림이 있어요. 모두 색칠해줍니다.
두 장 모두 색칠이 끝났으면 그림 위에 테이프를 붙여서 코팅해줍니다. 코팅할 때는 투명한 박스 테이프로 붙이는 게 조금 더 붙이기 좋아요. 모두 붙였으면 오려주세요. 유니콘부터 만들어 볼게요. 앞면 종이에 긴 종이를 붙여서 옆면을 만들어주세요. 한 면을 먼저 고정하고 테이프를 작게 잘라서 모양에 맞춰 하나씩 붙여줍니다. 남은 종이 끝은 가위로 정리하고 붙여줍니다. 중간중간 구멍난 곳을 테이프로 모두 막아주세요. 굴곡이 있는 곳은 먼저 가위로 일정한 간격을 자르고 붙여줍니다. 다 붙였으면 크기를 맞추고 뒷면도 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이때 속을 채워 넣을 공간은 빼고 붙여주세요. 이제 속을 채워줍니다. 솜을 넣거나 봉지를 구겨서 넣어주세요. 속을 모두 채웠으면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구멍 사이로 솜이 잘 삐져나와서 솜을 넣을 때는 더 꼼꼼하게 테이프를 붙여야 해요.
유니콘의 뿔과 귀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유니콘 완성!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팝잇 모양 종이 스퀴시를 모두 만들었어요. 이제 포장지를 만들어 볼까요? 랜덤 봉투 도안부터 색칠합니다. 신비로운 느낌의 유니콘 캐릭터로 랜덤 박스를 디자인해봤어요. 아래 팝잇 모양의 동그라미도 색칠합니다. 모두 색칠했으면 봉투를 접어줍니다. 풀칠할 면적부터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다시 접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풀칠을 하고 붙여주세요. 봉투 아래도 풀로 붙여줍니다. 봉투를 개봉할 때 자를 수 있도록 점선을 그리고 가위 모양까지 그려서 마무리해주세요. 랜덤 봉투 완성! 다음은 체크리스트와 정품 인증서, 그리고 소봉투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아까 만든 팝잇 squishy와 같은 색으로 색칠합니다. 소봉투는 랜덤 박스 아래 동그라미와 같은 색으로 색칠해주세요. 가위로 잘라줍니다. 소봉투를 접어볼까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테이프로 아래쪽과 왼쪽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모두 만들었으면 봉투에 넣어서 하나씩 포장해줍니다. 테이프를 이용해서 마무리 포장을 해줍니다. 랜덤 봉투에 모두 넣어주세요.
체크리스트와 품질 보증서도 같이 넣어줍니다. 랜덤 봉투 완성! 오늘 만든 말랑이 중에 여러분은 어떤 걸 팝잇으로 만들어 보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